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미국 대선이 끝나면서 불확실성이 사라지며 예상대로 미국 삼 대 지수 모두 폭등하였습니다. 삼 대 지수가 모두 사상 최고치에 도달하면서 현재 미국 기업 시총 일 위인 엔비디아는 사 퍼센트 상승했고 트럼프 당선과 함께 Elon 머스크의 테슬라 주가도 십사 퍼센트 이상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종가 마감을 하였는데요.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이번 트럼프의 승리는 테슬라 AI 이니셔티브 거래 환경의 승리로 여겨진다고 언급하며 보고서에 따르면 기술 부문이 트럼프의 두 번째 대통령 임기에서 큰 수혜를 볼 수 있으며 가장 큰 수혜자는 Elon 머스크와 테슬라라고 강조했고요. 분석가들은 전기차 할인, 세금, 인센티브가 철회될 수 있지만 테슬라의 규모와 범위는 전기차 보조금이 없는 환경에서 머스크와 테슬라가 확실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. 중국 관세가 인상이 되면 향후 몇 년 동안 저렴한 중국 전기차 기업이 미국 시장에 넘쳐나는 것을 막을 수도 있고, 또한 웨드부시는 AI 이니셔티브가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구글을 포함한 기업과 팔란티어를 강화할 수 있는 국방부를 포함 정부 내의 AI 이니셔티브에 도움이 될 것이라 예상한다고 밝히며 추가로 기술 분야에서 더 많은 거래를 촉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아이브스는 트럼프의 승리가 테슬라 시가총액을 최대 일 점 오조 달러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추정했고, 이는 현재 주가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할 수 있음을 시사하며 트럼프 행정부가 테슬라 자율주행 차량 배치 관련 매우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는데요. 그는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를 빠르게 추진할 것이고 회사의 로보택시 사이버캡은 약 일 년 앞당겨질 수 있다 말하며 Elon 머스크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큰 목소리를 낼 것이라고도 강조했고요. 테슬라 자율주행 및 로보택시가 핵심이 되어 기회가 열릴 것이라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장 급등과 함께 현재 테슬라 콜옵션 물량도 같이 급증하고 있는데, 이는 상승에 베팅하는 기관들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크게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며 현 시간 기준 삼백 불에서 가장 많은 물량이 급증이 되었고 그 다음은 이백구십 불의 물량들이 많이 몰려있네요. 반대로 생각하면 이는 롱 스퀴즈가 날 수도 있는 리스크가 있지만 현재 테슬라 상승 신호들과 여러 정황상 당분간 상승 푸시가 계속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